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 PD 한PD입니다. 제가 지금 좀 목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제 유튜브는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려요. 자, 그런데 그 다양한 정보는 그 하나의 귀결점이 뭐냐면 여러분들의 재산을 늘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재테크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에요. 자, 그런 관점으로 보시고 그런 구독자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폭락론을 과대하게 포장하거나 그런 거 안 해요. 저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이제 시장이 한참 폭락을 할 때는 폭락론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시점이 되면 이 정체기가 돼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많이 떨어져 있지만, 그렇다고 이 아파트 가격이 계속해서 폭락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시간을 두고 서서히 빠지는 거죠. 김이 빠지듯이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부동산으로 이제 큰 수익을 이제 내기는 어려운 시절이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최소한 5년 동안은 그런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요즘은 폭락론이 너무 지나치게 과대포장돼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유튜버들 찍는 거 보면 정말 침소봉대라고 하죠. 침소봉대. 과대포장해가지고 나와서 구독자들의 조회수를 누리는 그런 사람들도 많고, 또 새롭게 또 그렇게 만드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요. 근데 그것도 제가 보기엔 유행에 불과해요. 유행에 불과해요. 여러분들 계속 아파트 폭락론만 보고 계시면 안 되잖아요, 지금. 그죠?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 세상이 어떻게 바뀌어 나가고 있는가. 자, 그것을 파악하셔야 돼요. 파악하셔야 돼. 여러분들 뭐든지 이 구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아파트가 폭락한다. 그럼 폭락의 어떤 구조, 그죠? 구조, 그 메커니즘을 파악하는 게 좋겠죠. 그죠? 이제 그런 부분은 디테일한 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고. 자, 그러면 지금 우리의 금융시장, 우리의 경제의 구조가 어떻게 바뀌었는가, 그 구조를 알아야 돼요. 그 구조를 알면 여러분들이 쉽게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은 아파트가 폭등하고 부동산이 폭등할 때 그 어떤 구조였어요? 저금리 저물가 시대였어요. 그죠? 우리가 평생 경험하지 못한 1.5%대도 나오고 2. 초반대도 나오고, 그죠? 엄청난 저금리 저물가 시대에 유동성은 풍부하고 그게 부동산으로 쏠리면서 이런 버블을 만들어냈던 거예요. 여러분 구조적으로. 근데 지금은 어때요? 고금리 고물가였잖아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지금은 조금 내려가는 추세이긴 하지만 고금리 고물가 시대에서 지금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이제 중금리 중물가 시대로 바뀌어 나가고 있잖아요. 그죠? 중금리 중물가 시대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죠? 이게 큰 어떤 틀이에요. 이 우리 경제 구조를 보는 경제 전망을 할 수 있는 틀이다. 자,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뒤에서 이야기하겠지만, 오늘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이제 그 김한진 박사라고 3프로의 그 애널리스트죠. 그분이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요. 그분이 이제 거대한 어떤 그 우리 경제의 틀을 분석을 했거든요. 아주 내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소화를 해야 되냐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이 이야기하는 게 이제는 중금리 중물가 시대이고, 그죠? 그리고 우리는 저성장에 들어갔다라는 거야. 우리가 성장률이 높으면 중금리 중물가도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는 거야. 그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죠. 중금리인데 우리는 막 그 돈을 엄청나게 벌어. 그죠? 수출을 잘해서. 그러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오르죠. 쉽게 생각했어요. 2006년도에 금리가 그때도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어요. 6%대 금리가. 제가 집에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집을 살 때가 6%대 금리였어요. 근데 지금 6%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작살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뭐 상가는 뭐 완전히 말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죠? 근데 그때는 6%대 사도 괜찮았어. 왜? 그때는 고도 경제 성장 시기였기 때문에. 그죠? 근데 지금은 안 그렇다 이거야. 자, 그리고 김한진 박사님이 뒤에서 뭐 이야기하겠지만 우리 경제는 고도 성장에 이제 우리의 뭐 인건비, 뭐 우리의 산업 구조로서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했고 미국과 같이 어떤 혁신적인 산업으로 갈 수 없는 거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로 봐서는 우리가 뭐 AI의 뭐 선두주자도 아니고, 그죠? 반도체도 뭐 우리가 뭐랄까요? 비메모리 반도체를 만들어서 뭐 정말 그 AI 반도체에 어떤 큰 이익을 가져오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우리 경제는 일종의 경제 사이클에 따라가는 경제이다. 보니까 이제 그 사이클 경제는 이제 어느 정도 한계에 이르렀다라는 게 고도 성장하기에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중금리, 중물가도 견뎌내기 힘들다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재테크 투자를 해야 되나, 김한진 박사가 이렇게 틀을 만들어 주었어요. 이제 그 틀을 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것과 한번 이렇게 믹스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 중금리 중물가 시대에, 저성장 중금리 중물가 시대에 우리는 이제 옛날같이 부동산 투자를 하면 이제 답이 안 나오는 거야. 그죠? 실입주자는 생각이 틀려요. 실입주자는 어쨌든 집 한 채는 있어야 되잖아. 그죠? 어느 시점에 사야 되는 거지만 투자로서 접근할 때는 이제는 매력이 별로 없어졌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요즘 이제 집값이 많이 뭐 떨어졌다고 해서 또 투기 강사들이 많이 강의도 하고 뭐 많이 이야기도 하잖아요. 이 분양권 사라, 저 분양권 사라, 막 쇼핑하듯이 얘기하잖아요. 자, 여러분들 그거는 뭐 분양권 막 3개, 4개 막 그렇게 사시는 분들 있잖아. 자, 그거는 저물가 저금리 시대에 투자하던 방법이야. 아, 그땐 그렇게 했어도 됐어요. 만약에 지금이 금리가 한 지금이 2%대라고 해봐. 그죠? 저는 지금 막 분양권 사러 다녔어요. 만약에 2%대 금리라고 하면, 그죠? 근데 지금 그렇지가 않잖아. 자, 2%대와 4.5%대는 전세 자금도 틀려지는 거야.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이 한도가 있는 거야. 그리고 그때는 DSR 규제도 없었잖아. 그죠? 모든 그 유동성을 지금은 틀어 막고 있잖아, 최대한. 그죠? 그때는 막 풀었고. 그런 시대에 투자하던 방법을 지금도 또 하고 있으면 어떡하냐 이거야. 어떡하냐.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다 쫄딱 망하는 거야. 다 쫄딱 망하는 거야. 거기다가 또 집 등기 치면 취득세 8% 12% 때리지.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걸 자꾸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그렇다면 우리가 재테크 시장에서 어디다 눈을 돌려야 되냐? 당연히 주식시장에 눈을 돌려야 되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주식시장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볼 필요가 있다. 굉장히 좋은 얘기예요. 좋은 얘기. 굉장히 하이 퀄리티 얘기. 이런 얘기 누구도 못해요. 왜냐하면 저는 주식도 하고 부동산도 했던 사람이고, 실전 투자를 많이 했던 사람이고, 그리고 주식은 30년 동안 쳐다보니까 경제는 거의 박사 수준이 된 거잖아요. 그죠? 제가 경제학 개론을 강의할 정도는 아니지만 경제의 흐름은 꿰차고 있는 거야. 한 30년 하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거 보세요. 지금 금값이 이 사상 최고가야. 금값이 내리질 않아요. 계속 올라와. 이 얘기는 뭐예요? 자, 두 번째 얘기요. 여기까지 얘기한 다음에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도 최고가야. 오늘 1억을 넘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저점은, 종가는 그렇게 안 되는 것 같고 1억을 넘었다. 자, 비트코인은 이건 한마디로 어떻게 보면 이건 아무것도 아닌 상품이야. 그죠? 화폐도 아니고 금도 아니고. <laughs> 그죠? 근데 무슨 디지털에 있는 그 코인이 1억을 넘었대. 그죠? 이거 이상한 거죠. 그죠? 자, 나스닥도 최고가를 찍었다. 좀 약간 조정받고 있지만.
일본 니케이도 최고가를 찍었다. 자, 왜 이럴까요? 왜? 미국 금리는 내리지도 않았는데 유동성을 퍼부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유동성을. 그죠? 돈이 쓰레기가 되니까 금값은 떨어지질 않아. 그죠? 돈이 남으니까 비트코인에 투자해. 그죠? 그런데 거기다 대고 AI라는 혁신적인 기술이 나왔어. 그러니까 그 주식에만 돈들이 쏠려 들어가고 있는 거야. 그죠? 일본 니케이도 반도체 주식이 주도를 하잖아요. 거기도. 그죠? 물론 다른 주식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에서 이런 돈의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시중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이 풀려 있는 거야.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다 대고 금리를 어떻게 인하하냐고. 그죠? 2% 여기 이 상태에서 2%로 갔다가는 뭐랄까요? 세계 여러 군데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거야. 그죠? 이 저금리 효과라는 것은 아주 뭐랄까요? 어떤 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요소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돈을 막 풀었어. 저금리야. 그러면 유가가 어떻게 되겠냐고. 그죠? 유가가 어떻게 되냐고. 자원을 가진 나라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냐고. 그냥 쓰레기 돈을 받고, 내가 1배럴에 10달러에 팔았는데, 나중에 1년 뒤에 보니까 돈 가치가 5배럴밖에 안 해. 그런 꼬라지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자원을 가진 나라 입장에서는 불만스러운 거죠. 그죠? 미국에 대해서. 돈을 푸는 나라는 미국이니까. 자, 그러니까 중동의 자원을 가진 국가와 러시아 자원을 가진 국가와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서방에 있는 세력들과 특히 미국과 전쟁이 일어나는 거야. 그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에요. 사실상 러시아와 미국과의 대리전이라고 봐야 되는 거야. 거기에는 분명히 저금리 저물가의 어떤 파장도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돈이 많이 쏠렸다, 돈이 많이 풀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게 우리가 앞으로 벌어질 일들, 그 다음에 우리가 앞으로 투자할 방향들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틀에서. 자, 그래서 김한진 박사가 이야기했던 것을 한번 쭉 이야기해 볼게요. 자, 최근 5년 동안 엄청나게 돈을 벌어들인 미국 기업이 헤게모니를 질 것이다. 여러분들, 최근에 AI 때문에 그 Magnificent 7개 기업들, 뭐 구글, 아마존, 애플까지 들어가죠. 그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뭐 그렇죠. 메타. 그런 기업들이 이 GPU, 엔비디아 GPU를 엄청나게 사면서 AI의 그 뭐랄까요, 이 성능을 높이고 있잖아요. 데이터 센터에.
여러분들, 그 엔비디아의 반도체 하나가 뭐 4천만 원인가 그래요. 그러면 그 이번에 뭐래더라? 뭐 메타 같은 기업들이 그 엔비디아 그 반도체를 산 금액이 1조가 넘는데, 예, 1조가. 여러분들, 우리나라 뭐 네이버나 카카오도 이제 AI 기능을 뭐 높이기 위해서 뭐 서버 용량을 늘리고 뭐 데이터 센터에 엔비디아 칩도 사서 넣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 데는 이제 1조씩 못 사요. 돈이 없으니까. 그죠? 경쟁이 안 되는 거죠. 진짜 몇백 개도 못 사. 근데 미국은 그렇게 산다는 거야. 이게 그 얘기예요. 예, 5년 동안 엄청나게 돈을 벌었잖아요. 그죠? 이 언택트로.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주식도 많이 뗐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또 AI 이 엔비디아 칩을 사가지고 이 헤게모니를 쥐고 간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이 김한진 박사의 이야기는. 자, 그러면서 한국 기업들 가운데는 좋은 기업이 많지만은 각국 연기금이나 국부 펀드들이 장기 매수하고 가져갈 수 있는 주식은 상대적으로 적다. 삼성전자나 현대차 정도인데 문제는 여기는 경기 민감 업종이라는 거죠. 뭐 삼성전자가 항상 우상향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10만 전자 갔다가 9만 전자 갔나요? 10만 전자 찍었죠? 그 다음에 5만 전자 찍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낙폭이 커서는 buy and hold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에 별로 투자를 잘, 장기 투자를 안 한다라는 거야. 자, 미국은 그렇지 않다는 얘기고. 그러면서 김한진 박사가 이야기하는 것은 40년 만에 변곡점에 들어섰다라는 거죠. 이제 저물가 저금리에서 중물가 중금리 시대로 바뀌었다. 이거는 저는 뭐 전적으로 맞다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옛날에 고도 성장 시기에서는 아무 주식이나 사면 다 올랐어. 그죠? 누구나 그때는 뭐 그냥 다 성장했으니까, 그죠? 그냥 우리의 주머니 사정이 좋아지니까 다 성장한 거야. 자, 그때를 그 이지 머니 시대라는 거야. 이지 머니 시대. 뭐 그냥 뭐 아무렇게나 투자해도 다 올라가던 시대. 그때는 아무 주식이나 사도 다 올랐어. 이지 머니 시대라는 거야. 그런 시대는 이제 끝났다.